안녕하십니까. 국회의장 김진표입니다. 국가전략정보센터 개관을 축하드립니다. 이명우 도서관장님 또 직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국회 도서관은 국회의원의 입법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서 국내외 싱크탱크하고 함께 공공정책 자료를 제공하여 왔습니다. 오늘 이런 역할을 더욱 충실히 수행하기 위해서 국가전략정보센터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경제, 산업, 안보 여러 차원에서 국제질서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국익을 수호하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미래 설계, 즉 국가 전략이 필요합니다. 국회는 이런 정부의 미래 전략을 검토하고 심의하고 또 입법에 반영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국회 미래연구원을 세우고 또 지난해 국회의장 직속기구인 국가중장기 아젠다위원회에서 미래비전 이공삼칠을 발표한 것도 이런 노력의 일환이었습니다. 오늘 새롭게 문을 여는 국회 도서관 국가전략정보센터가 국회의 국가전략 연구 역량을 강화하고 미래 한국의 아젠다 설정을 위해서 많은 역할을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이 자리에는 국회 도서관과 엠오유를 체결한 경제인문사회 연구회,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 북한대학교, 북한대학원대학교, 경남대 국정문제연구소 관계자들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제 우리 전략정보센터가 제대로 잘 활동하게 되면 어, 우리 국회의원님들이 어, 해외를 가거나 어, 또 그 국내에서 어떤 토론회나 이런 걸 할 때마다 어, 전략정보센터에서 공급하는 어, 고급 정보들이 또 up-to-date한 정보들이 잘 정리되어서 우리 국회의원 책상 위에 놓여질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예, 우리 사회가 지속 가능한 성장과 어, 번영을 이룰 수 있도록 어, 국회 도서관이 이런 활동을 좀 더 잘하고 그 유관기관과 협력을 잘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국가전략정보센터의 개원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